안녕하세요. 한국관광방송 서영입니다. 부산하면 세 가지 대표 시장이 있죠. 그중에서 오늘은 맛있는 꼼장어를 먹을 수 있는 자갈치 시장으로 왔어요. 저희 꼼장어 맛집이 있다고 해서 지금 바로 가보려고 합니다. 가볼게요. 저희는 오늘 여기를 찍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여기 되게 토실토실한 생선들이 엄청 많지 않아요? 이것들 저희 주문하면 먹을 수 있는 거예요?
네네.
갈치가 제 팔뚝만한 것 같... 아, 제 팔뚝보다 더 두꺼워요. 우리 여기를 가서 먹어볼게요.
자갈치 수정횟집입니다. 손희정입니다. 자갈치의 유명한 꼼장어, 생선구이, 회, 뭐 해물탕도 있고 깔치조림, 조개찜이라든지 전복구이라든지 모듬 해물이라든지 낙지볶음 다양한 메뉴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냉품물회 같은 경우에는 회하고 해산물이 다 들어갑니다. 그리고 꼼장어 같은 경우에는 살짝 매우면서 살짝 달콤하면서 입에서 맛있다는 느낌이 들게끔 양념을 하고 있습니다. 야채하고 양념이 어우러지면은 전체적으로 양념이 배어들면은 맛있습니다. 그래서 양념을 얹고 꼼장어를 이제 연탄불에 구워가지고 올려드리면 꼼장어가 물기가 살짝 빠져야지 그게 꼬들꼬들하고 맛있어요. 쫄깃쫄깃하면서. 그래서 연탄불에 초벌을 해가지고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갈치는 일단 시장이기 때문에 푸짐한 맛이 있어야 되거든요. 또 우리만의 또 노하우로 손님이 오시면은 푸짐하게 생선구이도 서비스 드리고, 이 조리 과정에서 손질 과정에서 다른 집과의 노하우가 있습니다. 그거는 말할 수 없지만은 예예 말할 수 없지만은 또 음식을 하나를 내도 깔끔하게 그때그때 음식을 만들어서 일단 고객이 만족할 수 있는 음식을 만들고 있습니다. 저희 집은 시설이 깨끗하고 일, 이 층으로 하고 있는데 나이가 드셔도 다리가 아프셔도 식사할 수 있게끔 엘리베이터도 있고 편안하게 손님이 식사하시고 갈 수 있게끔 하고 있습니다. 우리 집에 오시고 식사를 하시고 나면은 어, 자갈치가 너무 많이 변했다.
푸짐하게 나오고 맛도 있고 너무 만족하고 가십니다. 그래서 다들 또 찾아주시고 재방문을 하고 계십니다. 손님들이 드시면 재방문이 되게끔 친구분이나 지인분들이 오실 때 소개해가지고 꼭 수정의 집을 가라, 거기 가서 식사를 하셔라, 그런 말씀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교통이 좋아가지고 케이티엑스를 타고 오셔도 거리가 짧기 때문에 편안하게 오셔가지고 바로 차 앞에서 주차하시고 식사하고 가실 수도 있고, 또 요 주위에 또 그 국제시장이라든지 뭐 용두산공원, 송도 해수욕장이라든지 주위가 다 보면은 관광지입니다. 그래서 식사하시고 주위에 관광을 할 수도 있고, 또 유람선이 있습니다. 유람선 선착장 바로 앞이기 때문에 배를 타고 또 유람을 할 수 있고 식사하시고 편안하게 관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집에 식사하시고 이점이 많습니다.
제가 지금 와 있는 곳은 자갈치 시장에서 꼭 들려봐야 되는 맛집인데요. 꼼장어부터 시작해서 생선구이 그리고 다양한 회까지 정말 맛있는 메뉴들을 깨끗하게 손질해서 판매하는 곳이라고 해요. 그래서 오늘 첫 번째로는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생선구이, 모듬 생선구이를 시켜봤어요. 자, 일단 미역국으로 입맛을 다셔볼게요. 음, 미역국에 조개가 들어갔나? 조개 맛이 나는데요?
해 뜨고 나면은 그, 그 뱃살 같은 걸 가지고 미역국에 넣습니다.
음.
그래서 시원하고 맛있습니다.
와, 기본 미역국부터 고급스럽네요. 기본 미역국부터 회 그 횟감들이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구수하고 맛있는 미역국이에요. 원래 밑반찬들이 진짜 많잖아요. 여기에 특장점은 사모님이 직접 다 직접 만드시는 것들이라고 해요. 특히 여기에서의 다시마랑 젓갈이 잡어들 있죠. 이렇게 잘 자란 물고기들을 가지고 만든 잡어 젓갈인데 젓갈과 다시마의 궁합이 진짜 좋다고 해요. 음. 너무 꾸렁꾸렁하지도 않고 되게 밥맛 돋는 맛인데요? 약간 매콤, 달콤, 꼬리꼬리 이런 맛이 다 섞여 있는데 되게 맛있게 어우러진, 조화가 잘 어우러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회무침. 오늘은 전어가 나왔다고 하는데 그때그때 회무침의 종류는 좀 다르다고 해요. 그래서 회무침도 새콤달콤할 것 같은데 먹어볼게요. 음, 되게 고소하네요. 굉장히 고소하고 너무 자극적이진 않은 맛이에요.
음, 다음 지짐이. 저는 메뉴판에도 해물 지찜이라고 써 있어서 조금 신기했어요. 아예 진짜 메뉴에도 지찜이라고 써 있는 거를 처음 봤어가지고 제가 부산을 놀러 온 게 거의 처음인 것 같거든요. 신기해요. 부산의 지찜을 먹어볼게요. 음, 맛있어. 밖에서 바로 사모님이, 이게 사장님이 지글지글지글 구워주다 보니까 겉은 바삭바삭하고요. 부추의 향이 가득 차 있네요. 음. 이제 본격적으로 생선구이를 먹어봐야겠죠? 여기는 오늘 나오는 메뉴에는 갈치, 정말 제 팔뚝보다 훨씬 두꺼운 갈치, 가자미, 열기, 고등어, 그리고 제일 신기한 거, 짠! 얘가 대구볼! 대구볼을 이렇게 통으로 주는 데를 처음 봤어요. 그리고 여기 수정횟집은 사장님만의 특별 비법으로 엄청 깨끗하게 손질하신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또 먹방을 잘하잖아요. 통째로 먹어보려고요. 간이 되어 있겠죠? 음! 살이 굉장히 탱글탱글하네요. 우와! 이번엔 또 비싼 생선이죠? 열기를 먹어보려고요. 열기도 겉은 바삭바삭하고 딱 한쪽에는 살이 탱글탱글하네요. 또 간장을 찍어서 음, 음. 대구보다는 조금 더 촉촉하고요. 열기도 붉은 생선이잖아요. 이렇게 붉은 생선들은 비린 맛이 없다고 하거든요. 정말 비린내 하나도 없이 육고기 먹는 것처럼 탱글탱글하면서 식감이 좋고 입안 가득 포만감이 차는 게 정말 별미네요. 갈치! 갈치는 크면 진짜 맛있잖아요. 그리고 비싼 갈치인데 여기는 지금 제 팔뚝, 여기 앞에도 아니에요. 여기 위에 팔뚝만 해요. 이만해요. 이만해. 와, 살이 살이 정말 통통하죠. 우유빛깔 살이에요. 음, 쫙 발라가지고 싱싱하니까 살이 부서지지 않고 이렇게 탱글탱글하게 나오네요. 음, 뜨거운 밥 한번 먹고. 가자미도 어떻게 이렇게 크죠? 진짜 크죠? <laughs> 음! 기본적으로 약간의 간이 되어 있어서 그냥 먹어도 맛있고, 이제 간장의 그 특별한 맛이 있잖아요. 원래 간장을 찍어 먹었을 때 사실 간이 안 돼서라기보다는 그 간장 맛을 별미로 느끼기 위해서 찍어 먹는 것 같은데, 음. 새로운 마음으로 고등어를 먹어볼게요. 고등어도 간장을 한번 잡 찍어서.
음, 고등어도 진짜 커요. 한 삼십 센티미터 되는 것 같아. 오늘 먹었던 생선 중에 제가 제일 맛있었던 건 저는 개인적으로 열기. 근데 저희 부산까지 내려왔는데 메뉴가 이곳에 하나만 있지 않잖아요? 다음은 꼼장어를 먹어볼 거예요. 그래서 아쉽지만 생선 조금 있다가 제가 제대로 먹어보려고 하고요. 이제 꼼장어를 먹어보겠습니다. 아, 이렇게 비벼가지고.
꼼장어는 소금구이도 있고 양념도 있습니다.
네.
원하시는 대로 드시면 되고요.
이 양념도 아까 사모님이 직접 만드신 특제 소스라고.
네, 직접 만듭니다. 저희 집은.
아, 아, 그러지 않은 데도 있어요?
그렇죠.
사온 소스 쓰는 데도 있구나.
다 사온소스 요즘 많이 씁니다.
아, 또 이 소스 맛을 꼭 느껴봐야겠네요. 또 그냥
꼼장어가 다 되었습니다. 한번 드셔보세요.
이제 꼼장어를 야무지게 먹어볼게요.
네, 깻잎에 싸가지고 드셔도 되고 그냥 드셔도 되고.
아, 그냥 먹어보고 깻잎에 싸먹고 그때는 뭐 소스 같은 건 없이, 아, 이거 쌈장을 하는 건가요?
이거는 양념이 다 되어 있어갖고 그냥 드셔도 되고, 좀 싱겁다 싶으면은 막장을 살짝 얹어갖고 마늘하고 얹어갖고 드셔도 됩니다.
아, 그럼 아무래도 네, 고추하고
고추는
마늘도 조선 마늘이에요? 되게 짤짤하고 예쁜데요?
네, 홀에는 짠짠해야 드시기가 편합니다. 그래서 큰 마늘 안 쓰고 작은 마늘을 쓰고 있습니다.
음, 일단 꼼장어 여기는 사장님이 직접 만든 특제 소스를 넣는다고 하니까요. 일단 양념의 맛을 느껴보기 위해서 그대로 먹어볼게요. 지금 바로 먹어도 되는 거예요?
네, 다 되었습니다.
음.
드시면 됩니다.
이 꼼장어가 밖에서 손질한 다음에 그 내 뭐냐 어, 연탄에 초벌을 해서 한번 수분감을 싹 뺀대요.
연탄 초벌.
그래야지만 양념이 싹 배어들면서 맛있게 먹을 수 있다 하거든요. 음. 음. 식감이
탱글탱글하이 쫄깃쫄깃하이.
아니 겉에는 탱글탱글한데 그 속 안에서 또 뭔가 육즙이 쫙 나오면서 쫄깃쫄깃하고 왜 먹는지 알겠네. 어, 근데 달콤한 맛까지 있네요. 그러니까 양념이 달콤하면 생선 자체도 되게 단데요?
이제 그 꼼장어의 그 특유한 맛이 있습니다.
어. 아, 이게 꼼장어의 맛이구나.
그 맛을 또 양념에서 가미해주면서
음, 네.
이 양념이 딱 빼들면은 이 양파를 달콤한 맛에다가 같이 한번 드셔보세요.
네. 음, 양파랑 좋아요.
더 맛있습니다. 양파하고 꼼장어하고 궁합이 진짜 잘 맞아요.
양파랑
양파의 달콤한 맛과 꼼장어의 탱글탱글 쫄깃쫄깃한 맛이.
음.
음. 우와, 약간 계속 먹고 싶은 느낌이네요. 부산 자갈치 시장의 삼 대 명물이 생선구이, 꼼장어, 그리고 네. 회라고 하는데 오늘 이 꼼장어, 사실 꼼장어는 여기서밖에 못 먹잖아요. 사장님한테 여쭤봤는데 왜 부산이 그렇게 꼼장어가 유명한가 했더니 그 모든 살아있는 꼼장어는 부산에서부터 시작된대요. 그래서 부산에서는 싱싱하고 살아있는 꼼장어를 먹을 수 있고 다른 곳에서는 사실상 얘를 이렇게 보내다 보니까 냉동인 경우가 많다고 해요. 그래서 여기 자갈치 시장이 꼼장어로 유명해졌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꼼장어가 어디에 좋나 이런 물음 많이 하실 텐데요. 생명력이 진짜 장난 아니에요. 사실 조금 미안한 얘기지만, 꼼장어에게 미안한 얘기지만 꼼장어를 이렇게 손질해서 밖에 두었더라도 삼 일 동안은 애들이 살아서 꿈틀거릴 수 있을 정도로 생명력이 강하다고 해요. 그런 생명력 저희가 감사하게 먹고 있으니 우리 몸도 튼튼해질 수 있겠죠? 이번에 깻잎에 한번 싸서 먹어볼게요. 음. 와, 입안 가득 깻잎향과 이 꼼장어가 잘 어우러지면서 코로 다 향이 음 하고 나오는데 양파의 달콤함과 꼼장어 그 자체 특유의 달콤함이 깻잎이랑 어우러지면서 뭔가 살짝 느끼하다라고 느껴지는 거를 깻잎이 잡아주는 것 같아요. 저는 깻잎이랑 한 번씩 먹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요. 그리고 나는 좀 더 자극적인 걸 좋아한다 하면은 요 막장, 막장을 섞어가지고 같이 얹어서 먹어도 된대요. 막장을 넣고 매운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 마늘, 마늘까지 탁 넣어서. 음. 음! 아니, 사실 꼼장어 양념도 맛있었는데 뭐야, 쌈장이랑 마늘이 들어가니까 훨씬 더 풍요로운 맛인 것 같아요. 풍미가 가득가득 찬 느낌? 원래 한 가지로 먹는 것보다 여러 개 돌려 먹으면 되게 좋잖아요. 첫 번째로는 그냥 먹어보고 깻잎이랑도 먹어보고 쌈장이랑도 먹어보고 다 그냥 섞어 드세요. 너무 맛있으니까요. 뭐랑 먹어도 맛있네요. 선생님 여기다 밥도 볶아 먹을 수 있는 거예요?
네, 드시고 나면 양념에 밥 볶아 드시면 더 맛있습니다.
음, 아, 너무 맛있겠는데요? 저는 이제 집중해서 먹으러 가볼게요. 야무지게 먹고 볶음밥으로 찾아올게요. 지금 먹어도 되는 거예요?
네, 드셔도 됩니다.
음,
누룽지가 살짝 또닥또닥 하는 소리가 나면은 드시면 돼요.
역시 사장님이 맛잘 아리셔. 지금 이게 차글차글차글 소리가 누룽지가 차글차글 만들어지는 소리예요. 위에부터 먹어보고 누룽지가 생기면 아래까지 먹고 저는 또 다른 메뉴를 먹으러 갈게요. 음, 볶음밥은 맛이 없을 수 없죠. 지글지글지글한데 양념장 그리고 김, 아까 또 참기름까지 탁 뿌려주셨거든요.
부산 자갈치 시장의 삼 대 맛! 그리고 마지막으로 신선한 모둠회를 먹어보려고 해요. 오늘 저희가 준비한 회들은 모둠회 메뉴인데 그때그때 횟감들이 조금씩 달라요. 오늘의 회는 광어, 밀치, 저는 이 밀치 이렇게 붉은 생선은 처음 봤어요. 밀치, 농어, 도다리가 준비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별미죠. 바로 전어. 이 전어는 쌈장, 막장에다가 딱 찍어서 먹었을 때 풍미가 가득하다고요. 지금부터 한번 먹어볼게요. 그런데 또 이 와중에 꿈틀거리고 있는 우리 산낙지 먹어줘야죠. 전반적으로 수정횟집은 간이 너무 자극적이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 좀 건강하게 먹을 수 있으면서 그 본연의 재료 맛을 느낄 수 있는 느낌이 아주 매력적인데요. 음. 지금도 보면 상다리가 휘어지도록 가득 차 있어요. 실제로 나오는 스키다시들, 밑반찬들이 이렇게 나오는데 열기, 생선구이 기본으로 나오고 있고요. 해무침, 뭐 땅콩, 직접 만든 장아찌류, 다양한 해산물, 새우, 전복, 전복 조림이네요. 뭐 다시마, 튀김. 와, 튀김도 이렇게 많이 나와요. 정말 다양한 메뉴들이 있어요. 그래서 상이 너무 가득 차서 저 지금 혼자서 먹는데도 이 상자리에 자리가 없을 정도인데 보통 사 인이 이렇게 또 드실 수 있다고 하니까요. 어, 시장 인심 좋네 라는 느낌 느끼시려면 수정횟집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별미라고 하는 전어를 먹어봅니다. 전어에 막장을 착 얹어서 음! 기름이 이렇게 쫙 나오는데 전혀 느끼하지 않아요. 막장의 맛이 그 살짝 느끼할 수 있는 기름을 착 잡아주는 느낌? 맛있는데요? 고소하다 되게. 음! 계속 들어가네요. 식감이 엄청 좋아요. 다음은 생와사비와 함께 회들을 먹어볼게요. 광어를. 음, 너무 부드럽다. 다음에 밀치. 이 밀치는 제가 안 먹어봐서 좀 신기해요. 겉은 붉은 생선이네요. 원래 붉은 생선이 아까도 말했듯이 비린내가 안 난다고 하니까 얘도 그럴 것 같아요. 음! 광어보다 밀치의 밀도가 조금 더 있으면서 좀 탱글탱글한 맛이에요. 다음은 농어! 검은 빛깔이 있는 농어.
초밥으로 먹으면 너무 맛있겠다. 농어도 야들야들하니 맛있는데요? 다음 도다리. 지금 이제 또 살짝 추워지려고 하면 도다리 철이잖아요? 음! 맛있다. 쫄깃쫄깃해요. 꼬리까지 가득 차 있는 새우튀김도 간장에 탁 찍어서 음! 바삭거리는 소리 들리세요? 기름도 깨끗해서 색깔이 되게 맑고 짠맛이 하나도 안 나요. 음. 제가 부산 자갈치 시장의 세 가지 대표 메뉴 오늘 한 집에서 다 먹어봤잖아요. 생선구이, 그리고 회, 그리고 뭐니 뭐니 해도 제일 유명한 산꼼장어. 이렇게 세 가지 메뉴를 다 먹어봤는데 정말 뭐 하나 어떤 게 제일 맛있지 고를 수 없을 만큼 다 매력이 있었어요. 여러분도 세 번은 수정횟집에 와야 되지 않을까. 저는 계속 이제 남은 음식들을 다 먹으러 가볼게요. 오늘은 수정횟집에서 먹고 있습니다. 안녕!